김혜준 vs 이창호.
그러면 잠깐 궁금해요. 김혜준 대 이창호.
맞아.
궁금해.
나 얼마 전에 알았는데 이창호 씨가 실제로 나를 소개시켜달라고 했었었대.
와! 진짜?
나도 몰랐었어. 안녕하세요. N잡의 시대 직업 전격 해부 토크쇼 MC 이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special MC 김원훈입니다. 저번 주에 굉장한 큰 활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반가워요. 너무 행복해요. 네.
네.
우리 원훈 씨는 정말 궁금한 게 왜 매번 볼 때마다 제 페이를 물어보시는지가.
네. 아니, 이제 저를 special MC로 이제 섭외를 해주셨는데 거마비를 주셨어요. 너무 충격적인 거마비여서 지하철을 타고 왔습니다.
아, 저, 네.
이제 거마비여가지고 안감이 좀 부족했어요. 원래 좀 길게 입었어야 되는 건데 조금 저번 주보단 그래도 조금 올랐어요.
아, 천이 부족했구나.
좀 맹활약을 했다는 뜻이겠죠?
우리 각자 직업의 만족도를 얘기를 안 해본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일단 직업이 코미디언이고.
아, 뭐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아니. 두 개잖아요.
네.
코미디언도 하시고 유튜버로도 활동하시고.
아, 그렇죠. 개그맨으로서의 직업 만족도는 3.5점. 네. 유튜버로서는 정말 5점 만점입니다.
뭐 페이에 따라 다른 건가요?
아직까지는 개그맨으로서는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아, 스탠드업 코미디나 이런 거 해볼 생각은 없어요?
집에서 연습 많이 하긴 해요. 근데 나조차도 내가 안 웃긴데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한다고 하면 이게 뭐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어때요? 개그우먼으로서 직업 만족도가?
나 5점 만점에 4.8점? 난 내가 코미디언인 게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그럼 만약에 한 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면 그때는 몇 점 정도 됐을까요?
5년 전? 아, 그때면 한 3점 정도일 것 같아요. 수입이 없으니까 사실.
그렇죠. 그때 코미디 빅리그 작가님과 여기 작가님이 갔잖아요.
예, 갔죠?
그때도 거마비처럼. 얼마 받으세요?
자, 그럼 우리 이력서를 한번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의 우리 어떤 게스트 분들이 나오시려나? 오, 도지사 사무실.
도지사 사무실에서 안내 전화를 받으시는.
그럼 일단 목소리 톤이 되게 좋다라는 거야.
네.
네네, 안녕하세요. 근데 콜 업무, 콜 쪽이 좀 약간 미나 씨 아니야? 전화 받아? 아무 말 말고 전화 받아 아니야?
아, 근데 전화 쪽을 많이 하셨네. 근데 확실히 연륜이 있으신 게 패밀리마트가 있어요. 지금은 있어서.
<laughs> 지금은 CU인가?
그렇죠.
아니, 또 다음 분 보자고요. 91년생이시네.
91. 와, 이분은
와, 흑돼지집 서빙, 호프집, 모나미 공장의 포장 알바.
와.
선술집 쇼부의 서빙, 키즈카페, 파랑색 유치원 교사, 연극 배우, 몽구비어, 전단지 배포.
뒤까지 있네 이분은.
아니 아르바이트를 이렇게 하실 정도면 나이가 50 이상이어야 되는데 91년생이세요. 전체적으로 개월 수가 한 2개월, 3개월 이렇게 되는데 드렁큰 호프집만 1년 9개월이에요. 네.
거기에서 누구랑 누굴 사귄 거야.
뭔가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드렁큰 호프집에서 눈 맞아서 누구랑 100% 사귀었어.
네. 자, 다음 이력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다음 분. 90년생 분이십니다. 어?
잠깐만.
김신영 선배님 스타일리스트를 했대요.
근데 2개월밖에 <laughs> 안 했어요. 이건 이유가 있겠죠? 네. 일단 그분의 일단 스타일을 일단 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그거랑 들어볼게요.
네. 근데 공통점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호프집에서 <laughs> 알바 공통점밖에 없거든요. 우리 오늘의 또 직업만 지읒도의 게스트분들 나와주세요.
나오세요. 잠깐만.
잠깐만.
와, 너무 좋다. 와, 오늘 남정네들이 많아서 너무 좋아.
여러분.
오빠 왜 이렇게 더 멋있어졌어요?
잠깐만.
어머, 세상에나.
왜 그래?
와, 근데 진짜.
여러분, 저 미리 말씀드릴게요. 우리 여기 B급 청문회 아닙니다.
아, 여기 B급 아니야. 아, 잘못 왔다.
오늘은 B급 청문회. <laughs> 오늘의 직업은 또 개그우먼 분들로 꾸며봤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나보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이.
싱글벙글의 아내 역을 맡고 있는 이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지유야.
이런 거 해줘야 마음이 놓여. 개그우먼 김지유입니다.
지유님 치아가 많이 변했네요. <laughs> 치아가.
치아가 왜요? 봐봐. 아니, 원훈 씨랑 관계가 좀 어때요?
좋은 관계예요.
저는 이제 지유는 이제 그 개판에서 네.
개판이라고 또 대학로에 그 개그맨 지망생들 극단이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술집 아니야?
네.
정말?
그 개판이 아니고 있어요.
술집 맞아요. 술집 맞지?
네.
술집.
술집에서 만난 사이야?
네, 이제.
뭐 되게 뭐 뜨거웠던 적이 있었어요.
아!
그때.
난 미지근했는데?
엄청. 그때 아 그랬어? 나만 뜨거웠나? 이제 유미는 사실 제가 키웠죠, 유미는.
아, 그쵸.
제가 싱글벙글에서 너무 잘 나가고 있긴 하지만 꼬꼬막이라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막장 이야기 여자 게스트로 제가 유미와 같이 그래도 한 3개월간?
네, 리액션으로.
사실 그때 생각하면 너무 미안해. 그러니까 출연료가 너무 내가 여기 나온 것처럼 주니까.
왜요?
근데 너무 미안했어.
건합이.
너무 고마움이 있지.
우리가 또 의리가 있잖아요.
진짜 맞아.
의리가 있잖아요.
너무 좋았지.
진짜 고마워.
저희가 세 분의 이력서를 봤거든요.
네.
일단 처음에 나 이 목소리 톤 좋으신 분인 것 같은 거야. 나보람 씨인가요?
네, 접니다.
아 근데 목소리도 진짜 너무 좋아.
우와! 나보람 씨가 저랑 같이 코미디 빅리그를 같이 했었잖아요. 근데 보람 씨가 오프 전문 배우였어요.
아, 뭐 그때 했던 거 중에 뭐 하나 보여줄 수 있으세요?
맞아요, 맞아. 그때 했던 거요?
내 딸을 죽인 범인을 찾아주세요. <laughs> 이런 광고가 있었거든요. 야, 세윤아, 네가 그렇게 밥을 안 처먹으면 너 엄마가 속상해 안 속상해? 빨리 와서 처먹어! 약간 이런 거.
아니 근데 보람 씨 언제 이렇게 안내전화 일이랑 이런 걸 어쩌다 하게 된 거야?
에너지가 좋으시니까.
그래서 이제 26에 제가 올라왔어요. 막 쓰리잡 하고 이렇게.
맞아.
맞네. 14년도에 패밀리마트랑 명성각이랑 007빵 3개를 같이 했어요.
아, 이때가 제일 힘들게 바쁘게 사셨던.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쓰리잡도 하지만 끝나고는 또 극단 생활을.
그쵸. 네. 그 명성각은 주말에 11시부터 9시까지.
중국집에서.
네. 그 007빵 9시부터 6시까지 하고 끝나면은 극단 가서 하다가 11시부터 아침 7시까지인가? 편의점.
진짜 힘들게 사. 아니 이렇게 쓰리잡을 하면 연봉이 6, 7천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나갔어요, 또. 이렇게 막 배우는데 또 수업료가 또 이렇게 있었어가지고.
그만큼 또? 아.
예.
다음 분 이력서는요. 전단지 배포, 화장품 판매. 아니 아까 원훈 씨가 되게 궁금해했어요. 호프집을 왜 이렇게 항상 오래 일하냐.
살짝 뒤에서 들었는데 약간의 그 유추가 맞고요.
네.
어?
아니, 예.
연애?
거기 자주 오는 과 조교?
어.
아 여기 대학가 근처였나 봐요.
거의 3개밖에 없었거든요, 술집이. 그 중에 하나였어요.
네.
막 누구랑 누구랑, 야, 쟤랑 쟤 약간 이런 거 보고 싶어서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관음증 있어.
아니,
관음증이. 뒤에서 약간 이렇게 보는 거 너무 좋아해서.
항상 눈이 좀 돌아가 있어.
아니 근데 여기 유미 씨 궁금한 게 인형탈 아르바이트는 진행 중이라고 들었거든요.
아, 예. 인형 탈이니까 안에 들어가면 저인지 모르잖아요.
네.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또 관음증이야? <laughs> 또 아니.
와, 이거 진짜.
몰래 보는 거야? 막 온다. 와, 귀엽다. 사진 찍어주세요.
야, 안 찍어놔라. 야, 됐어.
아,
근데 이게 애기랑 하는 거보다 20대, 30대 놀려먹는 재미가 너무 있는 거예요.
아 그게 또 재밌구나.
막 한 대 치고 가고 막, 야, 나 잡아봐라.
이거 어디서 근무하고 있는지는 알려줄 수 없어요?
비밀이죠.
알면, 오빠 가려나 본데요?
딱. 아니, 재밌잖아.
거기 찾아가려고 하네. 캐지 마라.
아니, 너가 그렇게 막 골탕 먹이고 있으면 나도 막 뒤에서 다리 이거 한번 이렇게 하고 너 이거 막 이렇게 넘어지고 이런 거.
원훈 씨 열심히 한다.
아, 그래?
멋있다, 오빠. 너무 멋있어요.
왜냐면
다음 회도 만나겠는데요?
이게 제가 두 번밖에 안 나와요. 계속 바뀐대요.
인형탈 알바가 물론 재미도 있지만 금전적으로도 좀 필요해서 하는 거예요?
그거를 했을 때 성취감. 땀을 엄청 흘리잖아요. 진짜로 뛰어야 되고 그 대가리 큰 거를 들고 얼마나 힘들어. 진짜 너무 힘든데 제 페이를 받을 때 너무 이게 소중해.
그러니까 정말 이 일이 좋아서 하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좋아서.
뭐 이제 한 분 남았잖아요. 그렇죠?
네.
예. 가장 궁금한 게 김신영 선배 스타일리스트.
그러니까.
제가 막걸리집에서 서빙을 했어요. 일을 했는데 저녁 뭐 8시부터 새벽 5시 반까지 이렇게 끝나고 자고 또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신영 선배랑 이제 가깝게 지내는데 선배가 너가 하고 싶은 거, 너가 해야 될 게 뭔지 생각을 해봐라.
예, 예.
방송계 쪽 아니냐. 그럼 여기에 관련된 일을 해야지 해서 거기서 받을 돈을 내가 너한테 주겠다. 이렇게 해서 원래 신영 선배가 스타일리스트가 없어요.
진짜.
제가 가서 이제 하는 일은 오, 선배님 너무 예뻐요. <laughs> 이런 거 있잖아.
아, 칭찬.
막 하면서 오, 선배 뭐 본인이 입고 싶은 옷을 입을 정도로 내가 이제 필요가 없었는데 거기서 이제 네, 맞아요.
자존감 세워주기. 그냥 챙겨준 거구나.
그래서 하게 된 거.
챙겨주고 방송 현장도 좀 봤으면 하는 선배의 마음이었네.
다니고. 맞아요. 네.
근데 2달 정도밖에 안 하셨더라고요.
아, 이건 왜 그러냐면 이건
근데 제가 듣기로는 뭐 지갑 세비다가 걸렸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건 아니고 극단 생활에 좀 전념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왔어요.
네. 해야겠다.
제가.
아, 요즘 보시는 분들은 지유 씨가 반짝하고 갑자기 나온 줄 알잖아요.
네.
개그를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얘기해 주세요.
저는 학교를 코미디학과로 갔어요. 20살 때부터.
양배철 씨 학교.
네, 맞아요. 그래서 선후배고 신영 선배도 거기에서 만났고 같이 이제 개그를 하다가 극단 생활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백마TV라는 유튜브를 시작하고 네, 그 다음에 폭스클럽을 만나서 이렇게 쭉 계속 해왔던 거예요.
시작을 하고.
근데 백마TV 때부터 지금까지 텐션이 진짜 일정이야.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희 백마TV 친구들은 진짜 셋 다 다 똑같잖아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최악이야, 그 셋이 만나면. 와, 나는 진짜 그 격한 환영. 아, 정말 시끄러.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내가 알기로는 지유 씨가 연애를 안 쉬는 걸로 알고 있거든, 사실.
그래서 남자들이 날 한 번 만나면 빠져나가지 못해.
막 가더니.
하니까 나는 다른 여자들이랑 다르거든. 만났는데 막 이렇게 하니까 계속 빠져드는 거야. 집에 돌아가면 아까 그거 너무 재밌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정도예요. 남자들이.
아, 개그우먼들이 솔직히 연애를 좀 잘하는 것 같아, 나는. 내가 듣기로는 개그맨들끼리 그 개그우먼 어때? 뭐, 그러니까
어머.
아, 우리끼리 얘기하지. 이상형 월드컵처럼.
항상 거론되던 사람들이 좀 있나요? 어떻게 여기에 좀.
있지, 당연히.
어디에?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일단 뭐.
우리가 지난 회가 무당편이었어요. 지금 무당편보다 더 기빨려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원훈 씨, 우리도 이상형 월드컵 해줘요.
아, 그러면 이상형 월드컵이 또 있으니까 저희가 또 준비를 한 게 있어요.
해줘요, 해줘요. 해줘요, 해줘요. 아, 그래요?
자, 나선욱 대 김혜준.
아.
그래서 셋이서 결정 한번 해보세요.
나는 좀 몸집이 크면은 그 성욕이 안 일어나가지고.
<laughs> 네.
혜준 오빠 할게.
아, 그래. 하나, 둘, 셋.
김혜준.
김혜준 일단 올라갔습니다.
김혜준
와, 이거 쉬울 줄
자, 두
올라갔습니다.
알았더니 어렵네.
번째 조진세, 이창호.
아, 매력가라잖아.
매력가라 맞지.
맞아. 얼굴만 보기에는 언짢고.
<laughs>
근데 연기를 하면 갑자기 잘생겨 보이는 효과가
맞아, 맞아.
맞아.
나는 그 두 사람.
맞아. 난 일단 턱진세.
근데 지우랑 진세랑 결혼하면 헉 진짜 이만큼 나와.
예.
이세가 태어나면 여기가 나와.
난 좀 마음이 많이 끌려.
나는 잠깐만.
나도 이창훈.
오! 그럼 이창호가 올라가는 걸로.
연기할 때 너무 섹시해.
자, 다음은 이물 대 정재형.
와.
피식대학의 정재형. 근데 보람이가 왜 이렇게 심각해요? 진짜.
신중해져, 이거. 이거 신중해.
이걸 선택한다고 해서 막 사귀는 건 아니니까 편하게.
저는 정재영 씨.
와.
정재형.
나 그럼 정재형.
그럼 정재영이 올라갑니다. 다음은 조금 어려운 김승진 대 김원훈. 김원훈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4강전 김승진 대 김원훈입니다.
아, 왜요? 해봐야죠, 해봐야죠.
저는 승진 오빠. 네. 왜요, 왜요? 좀 더 섹시한 사람. 둘 중에. 네.
언니 스타일 알았어요, 제가.
섹시로.
네.
나쁜 남자.
아, 근데 그 새끼는 거의 범죄자야. 나쁜 정도가 아니라.
저는 약간 승진은 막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약간 그 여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원훈 오빠.
원훈 씨를, 아.
아니요, 승진이요.
내가 씨발 승진이한테 지는 게.
자, 다음 올라갑니다. 자, 김승진 씨 올라가고요.
자, 김승진 씨가 올라갔고요. 이제 제대로.
김혜준 vs 이창호.
그러면 잠깐 궁금해요. 김혜준 대 이창호.
맞아.
궁금해.
김혜준 vs 이창호. 난 그래도 이창호.
와.
나 얼마 전에 알았는데 이창호 씨가 실제로 나를 소개시켜달라고 했었었대.
와!
나도 몰랐었어. 어제 알았는데.
아니, 왜냐면 그때 뭔지 아는데 창호가 그때 한창 집 구하러 다니는데 집을 되게 잘 구한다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저는 혜준 오빠. 네. 예전에 유튜브 하면서 만났을 때 제가 좀 좋아했었어요.
진짜?
어떤 유튜버?
나 연남동 근처에 뭐 갈 건데 시간 되면 맥주 한 잔만 마실까? 이렇게 했다 오빠가.
오, 찐이다, 찐.
진짜로 오빠랑 맥주 한 잔 하고 싶어요. 그때 아, 지유야 나 다이어트야.
<laughs>
호감이 있었던 것을 혜준 씨도 알아요?
모르죠. 얘기를 안 했으니까.
그럼 지금 여기서 최초 공개하는 거야?
그럼요.
어머 어머 왜?
아니, 야, 은지야, 뭐 이 최초 공개 아무도 안 궁금해.
어머, 이렇게 맛있는 얘기를. 아이, 고마워.
뭐 별걸 다 갖다 붙이네, 최초 공개를.
그럼 혜준 씨네요. 이상형 월드컵 올라가겠네요.
혜준.
개인적으로 혜준 오빠랑 좀 많은 걸 알아서 전 창호.
와.
이창호! 이창호.
오케이, 이창호.
와, 이창호.
이창호가 올라갔습니다. 이물 정재영 김원훈에서 한번.
아, 됐어요. 아, 됐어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자, 정재영 vs 김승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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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결승전입니다.
결승입니다.
이창호 대 김승진.
하나, 둘, 셋.
이창호.
이창호. 네.
와, 이창호 정말 세다. 그러면 이물 대 김원훈이라도 한번.
오빠 그만하자.
자, 연애 얘기 이렇게 또 신나게 해봤고 개그우먼들만의 직업병이 있는지도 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래요. 결혼식이나 돌잔치 같은 데 가면 뭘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맞아.
아, 맞아.
있어.
그 헌팅 술집에 가서 만약에 이렇게 잘 조인이 돼가지고 노래방 가자 해서 다 가잖아요. 그러면은 1번 몇 번 러브샷 해 막 이런 거 하고 막 계속 뭔가를 진행하려 그래. 그리고 내 기분이 진짜 안 좋은 날에도 기분 안 좋은 거를 표현을 못, 티를 못 내.
맞아.
이렇게.
아, 오늘 하루 정도는 난 그냥 센치하고
가만히.
맞아.
싶은데
나도 내가 얼마 전에 친구들을 만났는데 나 그날 되게 피곤하고 난 그냥 애들이 하는 얘기에 듣고 웃고 뭐 이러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어떤 친구가 야, 김원훈 너답지 않게 뭐 하는 거야?
말이 싫었구나.
그 말이 너무 싫고 그래서 나도 되게 영화 대사처럼 나가서 나다운 게 뭔데?
갑자기 그날 꽂힌 거지. 맞아.
나 그냥 가버렸어 이렇게.
와, 맞아.
너 좀, 아, 우리도 그런 날이 있는데 왜 우리는 항상 좀 왁자지껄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지.
있어. 맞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또 시사회, 영화 시사회 같은 데 초대받아서 가면 그 포토존에서 우리한테 재밌는 표정, 재밌는 포즈 해주세요.
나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나 그냥 이러고 싶은데 아 왜 원훈 씨답지 않게 나다운 게 뭔데요? 하고 나 그냥 나가버리는 거야. 화가 나서.
반복, 반복, 반복.
나 개그는 반복이에요, 반복.
개그는
김원훈이 짱이다, 진짜.
그러면은 이런 적은 없어요? 나 이제 직업을 좀 바꿔야겠다.
힘든 시절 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긴 하죠.
하죠, 무조건 하죠. 나는 이 plan B가 있었거든.
오.
애기들을 너무 좋아하니까 나도 키즈카페에서 일을 오래 했으니까 유아교육 자격증을 따서 선생님을 해야겠다. 나는 한켠에 항상 내가 안 됐을 때를 대비했거든요.
난 유아교육 자격증이 또 있거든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개그우먼들 특이.
심지어 있어. 이미 있어. 이거를 밖으로 내뱉으면 현실이 돼버릴까 봐 내뱉지 않으려고 해요.
아, 이해했어요.
예, 예.
샤머니즘이 살짝 있었어.
예, 여기 뒤에는 가득가득하죠.
가득 뭔가 이게 계획이 있다.
예.
저는 사실 택시 기사를 하고 싶었었어요.
아, 진짜?
우와.
제가 좀 대화하면서 뭐 이렇게 드라이브 하듯이. 그래서 좀 나중 되면은 이제 개그맨으로서 모든 걸 다 했다고 생각하면 정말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괜찮다.
오빠 택시 인기 많겠다.
근데 어차피 카카오 택시로 잡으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
보람 씨는요?
저는 어렸을 때 꿈이 있었어요.
갑자기 왜 영국 톤? 왜 톤이 왜 이렇게 됐어요? 마이크를 머리에 차줄 수 있을까요? 이마에? 발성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
저 뮤지컬 배우 말하려고 그랬어요.
어?
진짜?
아니 지금
뮤지컬 배우 하고 싶었어요. 좀 너무 보면은 항상 황홀하고 너무 멋있고.
소름 끼치잖아.
레베카 나의 레베카.
와, 오, 저를.
이에서 나오는 거 아니죠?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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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이 일을 해서 좋은 점도 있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점이 더 많죠.
그 뭐 우리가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누군가가 나를 보고 웃어서 너무 뭐 보람이 느껴. 나도 마냥 그게 보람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어느 날 내가 인터뷰를 했는데 나를 보고 누가 웃어주니까 내가 너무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나의 자존감을 키워주는 게 내 직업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그 생각을 며칠 전에 했었거든요.
솔직히 축복받은 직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너무나 재밌는 환경에 놓여 있잖아요. 재밌는 사람들이랑 근데 거기에 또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주고 재밌어해주고.
맞아.
예.
내 삶이 너무 재밌는 거지.
맞아, 맞아.
코미디언으로서.
오.
이제 각자 한 달 정도 수입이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사실. 예.
한우 오마카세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못 벌었을 때를 한 2번 정도 갈 수 있었고 지금은 100회 이상은
와!
오마카세 근데 가격 다 다른 거 알죠?
그렇죠. 맞아.
요즘 내가 했던 flex, 이거 좀 잘했다.
진짜 가장 크게 한 거는 어머니 수술하실 때 수술비 이렇게 딱 들었어요.
와,
오늘 500?
아니죠.
1, 1000만 원, 1000만 원 정도. 헉, 효녀네, 효녀.
진짜 대단하다.
저는 수입이 없었을 때는 알바를 한 번도 쉬지 않고 하루에 두 탕을 뛰어야 되는. 근데 지금은 한 달 동안 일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오, 좋다, 좋다.
제가 막걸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잘 벌 때는 6병에 족발을 시켜 먹거나.
막걸리 6병.
네. 근데 못 벌 때는 2병에 꾸이꾸이 먹는다.
아,
족발과 꾸이꾸이 차이가 많이 나네.
꾸이꾸이는 차이가 많이 나지.
직업만 지읒도에 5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실 건지. <laughs> 셋이 같이 들어볼까? 하나, 둘, 셋. 오,
오.
다 높다.
근데 누나만 꽉 찬 5개가 아니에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것은 제가 채워야 할.
아, 또 의미가 있구나.
멋있어.
오, 진짜 멋있다.
뭐야, 멘트 멋있어.
언니 개멋있다.
나도 그릴래.
이건 뭐죠?
에?
아, 저희도 앞으로 채워가야 할 것들을.
별이 있다.
많이 채울 게 없네. 어?
<laughs> 웃으면 복도 오고 돈도 와요. 하길 참 잘했다.
와.
네가 웃으면 나도 좋아.
나도 좋아.
노래네, 노래네.
앞으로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한테 좀 웃음을 더 많이 드리고 싶어요. 한번 열심히 한번 웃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토크쇼에 이렇게 굉장히 약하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는데 여실히 드러났고. <laughs> 하지만 이런 성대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업 전격 해부 토크쇼 직업만 지읒도!
지었다.
안녕!
저요?
아, 오늘로서 끝이니까.
마지막이니까.
전 끝이 나는 게 맞는 거군요.
오늘.
네.
원훈 씨 어떠셨어요?
아니, 처음에 여기 섭외를 받고 지금은 2회차지만 너가 잘하면 계속해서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벌써 굿바이 케이크도 준비를 해주시고, 네.
아, 굿바이 케이크도.
또 불러주시면 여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